고구마줄기에는 면역력을 향상해 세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몸을 보호해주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고구마보다 많다. 고구마줄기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1. 지방간을 예방해준다. 고구마줄기의 풍부한 클로로겐산이 간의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간에 쌓인 독소 제거에 도움을 준다.
2,
당뇨를 예방해준다. 고구마줄기의 클로로겐산이 혈당 조절을 돕고 비타민 A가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베타세포 재생에 도움을 준다. 3. 탈모를 방지해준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피지 분비와 땀샘 기능이 저하돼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두피가 건조해져 탈모를 유발한다. 고구마줄기에는 비타민 A가 고구마보다 많다. 4. 시력을 보호해준다. 고구마줄기의 풍부한 비타민 A, 루테인이 안구건조증과 망막의 노화에 의한 황반변성 예방에 도움을 준다. 5. 변비를 개선해준다. 고구마줄기에는 식이섬유가 고구마보다 많아 장운동을 촉진하고 배변 활동을 도와 숙변 제거에 도움을 준다. 6. 구내염을 완화시킨다. 고구마줄기에는 비타민C와 비타민 B군이 풍부해 쉽게 지치는 여름철 피로 회복을 돕고 입안이 허는 구내염 완화에 도움을 준다. 7. 빈혈을 예방해준다. 고구마줄기에는 빈혈 예방을 돕는 철분, 엽산이 풍부하고 철분의 체내 흡수율을 촉진하는 비타민C가 다량 함유되어 있다. 유의사항. 1. 고구마줄기에는 식이섬유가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과다 섭취 시 복부팽창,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 하루 500g 미만, 약 2줌 이내로 섭취한다.
2,
고구마줄기는 100g에 43kcal로 저칼로리 식품이지만 양념이 추가되면 칼로리가 높아지니 과다 섭취하지 않는다.